안녕, 미싱하는 허여사야. 오늘은 내가 에어플레에 대해서 만들어 보라고 이걸 가르쳐 줄까 해요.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이게 에어플레 도면이에요. 중심을 놓고 이십칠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한번 오려 보세요. 자, 이렇게 도면대로 오렸죠? 중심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위에가 에어플레 뚜껑이에요. 가로가 팔십오 정도 하면 돼요. 세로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르세요. 누비로. 요거는 에어플레 이렇게 몸통이에요. 이렇게 몸통. 여기는 이렇게 뚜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뚜껑, 몸통. 레스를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다를 거예요. 그리고 이 레스도 여기다가 이렇게 다를 거예요. 하나에 한 세 마 정도 준비해 놓으세요. 이런 레스 색상도 비슷하게. 커튼지가 있잖아요. 그걸 이제 활용을 하는데 없으실 때는 요걸 동대문에 가서 좀 뜨세요. 면지로 미리 잘라서 십오 센티미터. 그래서 요거는 이 몸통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레스를 이렇게 다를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밑에 다를 거예요. 요것도 한 두 마 반 정도 준비하면 돼요. 두 마 반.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손잡이를 이렇게 다를 거예요. 지금 이십 센티미터가 됐어요. 근데 십팔 센티미터만 해도 돼요. 이렇게 준비됐어요. 음, 재단 다 됐고 준비는 다 됐어요. 항상 도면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여기다 레스를 이렇게, 이렇게 주름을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다 박았죠? 여기다가 수선집 가서 요거를 한번 여기를 오바를 한번 쳐달라고 하세요. 그래가지고 레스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또 밑에다 이렇게 달으세요. 레스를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박으세요.
이렇게 밑에다가 레스 달아, 다 달았죠? 여기에다가 또 레스를 이렇게 여기다 달으세요. 이렇게 레스를 이렇게 달아주세요. 자, 이렇게 레스 했으면 여기를 이제 이렇게 박으세요. 여기를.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은 자, 여기다 이어야 돼요. 이제 이렇게 레스는 레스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요거는 안으로 이어서 안쪽으로 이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레스가 삐져나오지 않게 자, 이렇게 박아졌죠? 그러면은 이렇게 뒤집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레스가 이렇게 올라와 있죠. 어때? 예쁘죠? 이렇게 레스가 살아요. 그리고 요 레스도 이렇게 마무리를 잘 예쁘게 하세요. 이렇게 박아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게 이제 이렇게 레스 달고 이렇게 모양이 됐어요. 손잡이 아까 했었죠? 근데 요거는 이렇게 이것도 오발을 이렇게 다 쳐오세요. 그래가지고 손잡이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손잡이를 이렇게 딱 집어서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하나 하세요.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박으세요. 이거 박고 이렇게 한번 이게 똑같이 이렇게 박으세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여기 표시해 놨죠. 그러면은 여기를 가운데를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펴서 여기다가 이렇게 스티치를 하세요. 음.
스테치를 하세요. 이거를 이렇게 또 스테치를 하세요. 이거를 조금 올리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테치를 좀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 손잡이가 이렇게 이런 모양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어떠세요? 이쁘죠? 이제 여기 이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또 이렇게 반 나누세요. 반 나눠서 이렇게 얘를 잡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다가 스테치를 한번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표시 한번 하세요. 그 마지막에 표시해 놓은 그 자리에다가 리본을 하나를 달을 거예요. 근데 리본은 어, 한 육십 센티미터만 하면 돼요. 이게 육십 센티미터예요. 반 이렇게 접으세요. 접어서 요것도 반 이렇게 접으세요. 계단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세요. 잘라내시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으세요. 이렇게 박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박으세요. 그래서 이거를 반 나누면은 여기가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맞추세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표시를 한번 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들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구멍 들어가는 구멍은 좀 내세요. 이쪽에다 내도 되고 이쪽에다 내도 되고 그래요. 이 구멍이 이렇게 좀 하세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덩어리 이렇게 짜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박으세요. 이쪽은 똑같이 음, 음, 이게 리본 만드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 안 박혀 있죠. 요거, 요게 있죠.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 이 볼펜으로 이렇게 해도 돼요. 조그만 하니까 볼펜으로 해서 이렇게 쏙 빼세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빼시고 이쪽도 볼펜으로 이어서 이렇게 쏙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리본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빼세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판판하게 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을, 중심을 놓고 이런 모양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삼 센티미터만 이렇게 떼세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미싱으로 이렇게 스티치를 하세요. 주름을 이렇게 넣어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번 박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박아졌죠? 그러면은 아까 여기 지금 표시해 놓은 거 있죠? 한 이렇게 접어서 표시해 놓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리본을 이렇게 리본을 여기다 이렇게 달 거예요. 아까 이렇게 해놓은 그 이 리본 만들었죠? 이 가운데를 여기다 이렇게 달으세요. 박아주세요. 그러면은 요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이런 모양이. 그러면은 요 리본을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귀엽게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이렇게 귀엽게 이 리본을 이렇게 달아주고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이렇게 예쁘죠? 자, 이렇게 어떠세요? 예쁘죠? 이렇게 음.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Give it one more chance. Worrying, give it one more chance.